네, 메트로 피부과의 이현수 원장과 함께 피부과 정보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피부 관리 시술과 관련돼서 계속해서 시리즈로 여러분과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주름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좀 잠깐 크게 우리가 이제 목주름이라고 있잖아요.
그렇죠.
특히 이제 남성분보다는 여성분이 연세가 들면서 다른 건 다 어떻게 좀 이렇게 없앨 수 있고 화장으로 지울 수도 있고 막을 수도 있고 좀 더 예쁘게 볼 수도 있는데 이 목주름만은 안 된다 그러는데 목주름도 예방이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예방하고 만일에 목주름이 좀 연세보다 좀 더 많다든지 또 그런 분도 있을 텐데 이것도 어떻게 좀 시술이 가능한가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목주름이 보통 저희를 볼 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목주름이라고 그럴 때 진짜 목에 평행으로 있는 그 주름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 목 자체가 얇아져가지고 쪼글쪼글해져서 그걸 말씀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목이 처져가지고 여기에 목 자체에 피부가 처져 있을 때 그걸 또 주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종류에 따라서 치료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겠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목주름을 치료할 때는 저희들이 이 근육 자체를 못 움직이게 하는 보톡스를 쓰는 경우가 있고요.
아, 목주름도, 예.
네, 쓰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떨 때는 저희들이 그 피부 자체를 갖다 타이트하게 해줘서 전체적으로 축소화시켜줘서 더 타이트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여러 가지 레이저라든지 RF device를 이용을 해서, 아니면 even Ulthera, 그래서 ultrasound를 이용을 해서, 아니면은 radio frequency Thermage라는 그 기구가 있는데 그걸 이용을 해서 타이트하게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목 밑에 있는 지방 자체도 이런 그 기구를 쓴다든지 때에 따라서는 liposuction까지 목 안에서 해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럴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목 자체를 타이트하게 해줌으로 인해서 턱도 윤곽이 좀 보이게 되고, 그렇게 해서 그걸 갖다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겠어요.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목 자체에 표면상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말씀드린 이 표피 자체를 깎아내리는 그런 종류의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치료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목의 그 문제에 따라 다르고, 가끔가다 또 어떤 분들은 목에 이 빨갛게 양쪽으로 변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아, 예, 예, 예.
그게 poikiloderma Civatte 그러는 건데, 그것은 태양에 많이 노출되거나 그러면 나타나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저희들이 그러니까 빨간색, 적색을 갖다 없애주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하는 방법도 있고 했기 때문에 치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네. 네. 아, 그렇군요. 보통 남성분은 이제 그 목을 가려도 큰 문제가 없으니까 크게 나타나지 않는데 아무래도 여성분은 목을 길게 내놓고 그다음에 목걸이도 하셔야 되고 등등 하기 때문에 이 목은 내놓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 여성분에게는 좀 더 거기가 민감하게 좀 자극이 될 텐데 어느 그
네.
시사 어떤 뉴스에 보니까요.
네.
이 V자형을 좋아하는 게 유독 동양, 특히 한국 분들이 많답니다. 서양에는 별로 그걸 신경을 안 쓰는데 한국 분들은 V자형을 그렇게 신경을 쓰기 때문에 더욱 신경을 쓴다고 하는데, 그럼 V자형도 아까 조금 전에 충분히 시술이 가능하다 이제 그래.
그렇죠. 예. 네. 예. 근데 그게 사실은 그 뭐 V자를 얘기를 하는 거는 한국 사람들은 계란식 얼굴을 원하시죠.
네.
근데 서양 사람들은 이게 다 각이진 걸 원합니다. 한국 사람 동그란 걸 원하는데, 근데 그거 대비 나가서 여기 턱 자체의 이 윤곽이 제대로 보일 경우에는 더 젊게 보이게 돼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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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제 나이가 살찌면서 이게 없어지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게 저기 이 youthful look이 없어진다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네. 어쨌든 그러면 이 보톡스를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고 이제 목주름도 아까 말씀하셨고 하는데, 그 외에도 이제 우리가 그 어떤 표정에서 습관에서 나오는 그런 어떤 잘못된 것으로 인해서 근육 주름살도 있고 한다고 했잖아요.
예, 예. 예.
뭐 대표적인 팔자라든지 뭐 이런.
예, 그거는 이제 근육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이 피부 안에 있는 지방이 없어지면서 이게 꺼지어서 생기는 현상이죠.
예. 그렇죠. 예.
그럴 경우에는 필러를 집어넣어서 다시 지방이 없어진 지방을 넣어줌으로 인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보통은 옛날에는 여기 이제 팔자주름이 있으면 고개만 필러를 집어넣어 가지고 없애려고 그랬는데, 그럼 좀 이상하게 보일 경우가 종종 있어요.
네.
근데 이건 없애봤자 눈밑이 꺼진다든지 광대뼈가 적어진다든지, 그래서 내려갔을 때 뺨 자체가 이제 꺼져서 그래서 내려가진 피부를 갖다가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은 이게 오래 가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 요새는 그 필러를 다른 데 집어넣어서 옛날 어렸을 때 같이 다시 풍선에 바람을 다시 집어주는 식으로 그렇게 치료를 함으로 인해서 더 젊게, 전체적으로 젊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예, 예. 네, 네, 예, 예. 네. 네. 아, 그냥 주사를 이렇게 한 방 놓으면 되는 건가요?
그 여러 군데 거에 맞춰가지고 양을 맞춰서 집어넣어야 됩니다.
아, 예. 그래서 이 자체가 좀 올라가게 해서 자연스럽게 풍선 효과로 탱탱하게 보인다는 이야기죠, 한마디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가끔 그 광고를 보면요.
예.
또 인터넷에서도 이 보톡스가 개인적으로 맞을 수 있게끔 주사를 판매한다는 이런 것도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그거는 사실 믿을 수 있다고는 볼 수 없겠습니다.
예. 글쎄 좀 많이들 좀, 네.
그렇죠. 특히 미국 같은 그 안전성을 갖다 추구하는 나라에서는 이 보톡스 자체가 이 양에 따라서 사실은 너무 많이 집어넣을 경우에 생명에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약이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시중에서 소비자가 직접 주사를 놓는다는 방법은 좀 이해가 되지 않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여러분, 요즘 뭐 그 온라인이 너무 발달이 돼서 혼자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온다고 하더라도 시술은 시술이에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예.
전문가한테 맡겨서 여러분을 보호를 해야지, 만에 하나 여러분이 그 상황으로 된다면 그건 바꿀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설마가 사람 잡는다는 이야기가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 보톡스를 한번 사용하게 되면 아까 필러하고는 좀 다른 거죠, 그러면은.
그렇죠.
예. 어느 정도 기간을 우리가 좀 유지할 수 있습니까? 또 상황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
주 부위에 따라서 보통 2개월에서 6개월 정도 간다 그럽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저기 오래 가기 위해서 많이 놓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연스럽게 보이면서 조금씩 놓는 것이, 자주 놓는 것이 훨씬 더
아, 네. 네. 네네.
자연스럽게 보이고 어색하지 않다고 볼 수가 있겠죠.
보톡스를 조금씩 넣는다고 해서 뭐 그걸 자주 넣는다고 해서 부작용이 있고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닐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필러 역시 마찬가지인가요?
필러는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저기 경험이 많은 사람한테 가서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필러를 잘못 넣으면은 그게 저기 혈관에 들어가서 혈관이 막히게 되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것은 필러 자체를 놓을 때는 아주 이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거기에 맞는 안전성이 있는 기구를 쓰는 사람들한테 찾아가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네. 아, 예. 자, 끝으로 또 우리 그 피부 관리 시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요즘은 특히 여성분도 그 이제 나이가 드셔서도 그렇고 스트레스성 그런 탈모가 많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 걸 우리가 이제 이식 수술을 한다고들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데 어떻습니까? 어떤 피부 관리 시술 쪽으로 뭐가 있나요? 어떤가?
피부관리 시술 쪽으로 이 탈모 됐을 경우에 종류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자연적인 탈모 있으신 분들은 저희들이 요새 많이 쓰여지는 치료 방법이 이게 PRP라고 해서 줄기세포를 이용을 해서 혈소판을 우리 자기 몸에서 뽑아서 그 혈소판을 다시 투입을 해주면은 발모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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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네. 야, 여기까지 발전이 됐나요?
예, 예, 그렇죠.
줄기세포가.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예. 네.
벌써 저기 이런 결과가 발표된 지는 10년 정도 되는데 많이 쓰여지고 있는데 요새 와서 아주 많이 보편화됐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바르는 로게인이라든지 옛날에 쓰시던 그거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또 이 남자분들은 피나스테라이드라는 약을 복용하셨었는데 그것도 역시 다른 남자들한테는 받을 수 없는 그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이런 PRP 줄기세포를 이용을 해서 주사로 해서 치료하는 방법이 더 많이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뭐 여성분도 마찬가지겠고요.
그렇죠. 여성분도 하고 남자분들도 하고, 이것은 저기 탈모 현상이 예를 들어서 이 스트레스 때문에 생기는 탈모에도 도움이 되고, 아니면 자연적으로 나이 먹으면서 생기는 탈모도 도움이 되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근데 이거 치료 방법을 하실 때는 아직 뿌리가 어느 정도 있을 때 치료를 하셔야지 없어지고 난 다음에 효과가 좋지 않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미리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이 줄기세포를 할 때는 그럼 시술 방법이 간단하게 끝으로 좀 소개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혈관 뽑아서 저희들이 그 피를 뽑아서 저희들이 기구를 이용을 해가지고 혈소판을 따로 해서 그걸 갖다가 다시 집어넣는 겁니다.
예. 아, 예. 아, 예. 아, 그래요.
예.
그럼 뭐 여러 개 주사를 많이 놓을 수도 있겠군요.
그렇게 될 수 있는데 그렇게 뭐 통증은 그렇게 심하지 않은 거니까 그렇게 되는데 이제 이걸 갖다 보통 한 달 내지 두 달에 한 번씩 한 세 번 내지 네 번 시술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메인터넌스를 보통 6개월에 한 번 시술을 하시게 됩니다.
예. 음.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니까 길게 보면 한 1년 정도 잡으면서 줄기세포를 하면서 특히 아무래도 나이가 좀 더 젊을 때 모공이 있을 때 자꾸 탈모가 되시는 분들한테 좀 1년 치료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길게 보면 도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렇죠. 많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네, 메트로 피부과의 이현수 원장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피부과 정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